백브리핑 시시각각 시작합니다. 이번 주 첫 거래일 국내 증시가 상승으로 출발했지만 장중 하락 전환했습니다. 환율은 1,280원대에서 움직이면서 일단 지난주보다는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서인 기자.
네, 전서인입니다.
네, 지금 코스피 흐름 어떻습니까?
네, 코스피가 현재 2600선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상승 출발했지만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에 나서자 지수가 하락 전환했습니다. 코스닥은 이틀 연속으로 반등하고 있는데요. 장 초반에는 1% 넘게 올랐지만 현재는 상승폭을 줄여서 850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이 상승하자 연준의 긴축 강화 우려가 국내 증시에 대한 투자 심리 악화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도 코스피는 변동성이 클 것이란 전망입니다. NH투자증권은 연준의 긴축 완화 시그널이 핵심인데 향후 뚜렷한 물가 안정세가 확인되지 않으면 지수가 상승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키움증권은 이번 주에 발표될 미국의 소매 판매 지표가 양호하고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기존 통화정책 기조를 재확인하는 수준이라면 불안감은 다소 진정될 여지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난주 급등세를 보였던 원달러 환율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원달러 환율은 7원 20전이 내린 1277원에서 출발했습니다. 현재는 1원 넘게 내린 1282원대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달러 강세가 진정되면서 역외 환율이 하락한 영향도 있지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의 빅스텝 가능성 발언에 환율이 더 크게 하락하면서 출발했습니다. 키움증권은 금융시장 내 불안 심리가 다소 진정되면서 최근 환율 급등에 대한 일부 되돌림 과정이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SBSBiz 전서인입니다.